선생님이 앨범 사준다고 하셨어?
아,
담임 선생님한테 전화해봐.
아니, 아빠. 내가 거짓말했어. 아빠 밤에 일한다니까 그래서 미안해서.
그러게 누가 속이고 다니래요? 속이는 사람이나 속아준 척하는 애들이나 다 이상해.
조용히 못해?
죄송합니다, 삼촌. 제가 거짓말을 잘 못해서 애들한테 들켰습니다.
그건 네 잘못 아니야. 거짓말 시킨 내가 잘못이지. 다들 돈 도로 집어넣고 내일 앨범 받아가지고 와.
싫어.
됐어요.
나도.
니들 왜 이렇게 사람을 쪽팔리게 하냐? 삼촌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깟 앨범 하나 못 사주겠어? 나 걱정해주는 거 진짜 고마운데 어차피 이걸로 택도 없어. 나한테 고마우면 이렇게 짜잘하게 하지 말고 제대로 갚아줘. 나 늙어서 어? 니들 덕 좀 보고 살자.
대리운전하고 파스 냄새 피면서 그런 말이 나와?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하고 사는데?
니들이 나 고생하는 거 알아주잖아. 그 재미로 그 힘으로 사는 거야. 됐냐?
삼촌.
나 힘들까봐 그 몇만 원도 안 되는 앨범값 마치 짠 것처럼 다들 돌려준 거 아니야. 그 마음이면 됐어. 다들 씻고 밥 먹을 준비들 해. 돈들 도로 놓고.
애들아, 넣어라.
태평아.
어,
안녕하세요.
형수님, 안색이 왜 그러세요? 무슨 일 있으세요?
내 안색은 상관하지 말고 우리 집 하수구나 좀 상관해줬으면 좋겠는데.
하수구요?
많이 막혔어?
예, 저 음식물 찌꺼기가 좀 많이 쌓인 것 같아요. <laughs>
그지? 물이 영 시원찮게 내려가더라니까?
이거 금방 뚫릴 거니까 거기 식탁에 앉아 계세요.
근데 태평아, 이왕 서비스 하는 거 그 싱크대도 좀 닦아주면 안 돼? 암만 닦아도 찌든 때가 벗겨지질 않더라고.
예, 그럴게요. 아, 보니까 안에 찌든 때가 대박인데요? 이런 거는 저 아니면 어림없죠.
그러니까 부탁하지. 그동안의 청소 노하우를 총동원해봐.
염려 마세요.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총동원해서 완벽한 새 싱크대로 만들어 놓을게요.
근데 태평아, 너 혹시 알고 있었어? 힐의 담임이랑 그 백건욱이라고 힐링워터 대표 아들이랑
만나는 거요?
알고 있었어?
그럼요. 두 분이 얼마나 좋으신데요.
음, 그렇구나. 혹시 뭐 집안의 반대가 심하다거나 헤어질 기미가 보인다거나 뭐 그런 건 없어?
예? 아, 그, 그, 글쎄요. 거기까지는 잘. <laughs>
그럴 리가 없겠지. 두 집안이 얼마나 척하면 척이겠어. 근데 태평아, 실은 냉장고 안도 엉망이고 창틀도 엉망이다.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영 힘을 못 써서 청소를 못 하겠어.
그러세요?
음.
예, 그럼 언제 시간 내서 대청소 한번 해야겠는데요?
이 목소리 태평이 아니야?
정말 그래줄 수 있어? 그래주면 난 정말 고맙지. 야, 또 혹시 알아? 네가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면 주희 아빠가 너 받아들여줄지?
언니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어, 왔어?
뭐 하겠냐? 태평이 청소하는 거 구경하지?
태평이가 왜 우리 집 싱크대를 청소해요? 태평이가 우리 집 도우미예요?
왜 그래, 누나?
사람 시키랬죠? 정 안 되겠으면 그 돈 내가 낼 테니까 태평이 시키지 말라고 했잖아요.
누나.
아니, 아침에 문 연 데가 어디 있다고 누굴 불러요? 그럼 갑자기 막혀서 물이 안 내려갔는데 사람 올 때까지 참아요? 반찬은 어떡하고요? 설거지는 어떡하고요?
태평이 지금 상황이 어떤 줄이나 아세요? 얘 지금 새벽마다
새벽마다 뭐요?
누나, 나가자. 응?
아니, 왜 말을 하다 끊어? 새벽마다 뭐 나가서 막노동 판이라도 뛰나?
앞으로 무슨 일 있을 때마다 태평이 데려다 이러실 거예요? 언니는 편안히 앉아서 부려먹기만 할 거냐고요!
가만히 있어봐. 뭐요? 편안히 앉아있어.